자, 이리 와봐, 둘리. 여기는,
잘 들으라.
사월, 작년 사월 며칠.
여기는 천혜향 농장이 이제 여기가 열매가 이추로 가지로만 매달아. 그게 유인이 되는 순간 이 열매가 늘어질 거냐. 이렇게 매달아 버리면 이 순이 안 나와. 모든 기가, 기운이 이쪽으로 가버리거든요. 늘어짐으로 인해서 위쪽이 대머리가 될 거냐, 여기가 민둥산이. 그러니까 이 순이 나와준 거라.
네.
어, 그러면 이 순이 이렇게 보면은 한쪽은 이쪽으로 나오고 한쪽은 이쪽으로 나왔어요.
예.
양쪽으로 이렇게 나왔어, 순이. 그러면 이거를 주인이 뭐냐면은 열매를 요, 요 가지는 이쪽에 나왔는데 이 여기에 달린 가지는 이쪽으로 보내주라고.
예, 예.
요거는 이렇게 해주고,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못했어 지금까지.
예, 예, 예. 못해요. 맞습니다. 못해요.
예.
네.
그러면 또 내년에는 이건 이래 갈 거라.
네, 열매는 주로, 예.
예. 그러면 내년에 또 여기서 순 나와.
예.
그러면 우리 전정을 수확할 때는 일로 따볼 거라 이거.
예.
아래 전부 아래로 갔으니까니.
예.
그냥 요것도 때가 되면은 이렇게 될 거라.
무거워가면.
근데 왜 우리는 꼭 또 제초제 뿌려야 되고 매달아야 되는지 난 모르겠어요. 하우스 아니거든. 노지도 아니고. 사과배도 매단 거 봐봐.
전부 봉지.
사과도 아니고.
그냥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싹 위에 있는 가운데가 싹 비었잖아. 그냥 요거 더 비고 크다 보면 안내 열매를 달려야 돼. 이거 하나 봐봐. 딱 요거 가지 하나만 탁 매달아시네.
<laughs>
자, 끝. 잘 됐어, 이제.